여러분 안녕하세요. 속기바둑티비입니다. 오늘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 하나 들고 왔는데요. 끝까지 함께 풀어보시고 정답도 한번 맞춰보세요. 자, 이제 백돌들을 잡아야 하는데요. 자, 우선 이쪽으로 찌르는 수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자, 백이 만약에 이쪽으로 막아준다면 단수 하나 교환하고 뒤에서 단수를 쳐서 이을 수가 없죠. 이렇게 되면 백을 잡을 수가 있겠는데, 자, 백이 여기를 막는 게 아니라 이쪽을 막는 게 아니라 자, 이쪽으로 웅크려서 받는 수가 있어요. 자, 흑이 이쪽으로 들어오지만 단수 치고 이을 때 이쪽을 이어서 자, 반은 살았죠. 반은 잡을 수 있지만 자, 이거는 정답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은 자, 여기 자, 찌르고 웅크렸을 때 이쪽이 아니라 이쪽을 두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요거는 이제 바로 끊기는 거죠. 자, 이제 이쪽도 못 들어오고 이쪽도 못 들어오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백이 전부 다 살아버리는 그런 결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은 찌르는 수는 이제 안 되는 걸 알았으니까 자, 이쪽으로 한번 움직여 볼게요. 흑 두 점을 움직여서 자, 두면은 자, 백이 이제 이쪽을 이제 이어, 어, 이어야겠죠. 백, 흑이 이쪽으로 오면은 이제 백 두 점이 떨어지기 때문에 이어야 되고, 자, 흑으로서는 자, 요런 수는 이제 안 통하죠. 마찬가지로 근데 여, 이것도 자, 뭐 먹여쳐봤자 아무 수도 안 나기 때문에 정답이라고 보기 어렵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쪽으로 찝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거는 정말 별거 없는 수죠. 자, 이어가도 바로 따내서 자, 역시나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그렇다면 자, 이쪽으로 붙이는 수는 어떻게 될까요? 자, 붙이면은 백이 이을 때 자, 이쪽으로 꼬부려서 두면 백이 이쪽으로 찝어서 이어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자, 단수를 쳐서 혹은 이쪽으로 단수를 쳐도 이어서 자, 여기 지금 자, 공백 하나 뚫려 있기 때문에 백이 먼저 자, 다섯 점을 따내서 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과연 어떻게 둬야 백돌들을 잡을 수가 있을까요? 자, 이제 정답을 공개할 텐데요. 그 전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정답은 자, 앞서 살펴본 수들 중에 하나가 있는데 정답이 되겠는데 이쪽으로 붙이는 수가 정답이 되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붙이면은 이으면은 자, 이쪽으로 꼬부려서 꼬부려도 찝어서 안 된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자, 이거 교환을 해놓고 자, 이쪽으로 흑이 찝는 수가 있어요. 자, 이으면 끊기죠. 자, 나올 수가 없습니다.
자, 그래서 이쪽으로 단수를 쳐야 되는데, 자, 이쪽으로 끊는 수가 있죠. 양단수가 되죠. 이으면 이쪽을 따내고, 자, 역, 자, 뒀을 때 이쪽을 따내면 이쪽을 따내고, 결과적으로 백 전체를 다 잡을 수 있는, 네, 그림을 만들 수가 있죠. 자, 그렇다면은, 자, 잇는 게 아니라 이쪽으로 젖히면 어떻게 될까요? 자, 요거는 단수 치고 이을 때 뭐 이런 식으로 단수를 치면은 따내서 요거는 백을 살려주는 꼴이 되기 때문에 단수 하나 교환해놓고, 자, 뒤에서 단수를 치는 수가 있, 죠. 자, 이을 수가 없어요. 따내기 때문에, 따낼 수가 있기 때문에 이쪽을 따야 되는데 흑이 이쪽 백일곱 점을 해소를 해서 백 전체를 잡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오늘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사활 문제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